박서진, 현역가왕에서 연승을 이어가다 여론조사는 대재앙이었다. 설운도, 내게 도움을 줄 유일한 후배는 박서진이라며 존경을 표하다. 최근 방송된 현역가왕 시즌 이에서 트로트 가수 박서진이 연승을 이어가며 음악 팬들과 대중들의 큰 주목을 받았다. 이번 시즌 칠 회에서는 박서진이 뛰어난 가창력과 탁월한 무대 장악력으로 심사위원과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특히 그가 보여준 감동적인 무대와 그의 음악에 담긴 진정성은 많은 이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으며 이번 시즌의 흥미로운 전개를 더욱 돋보이게 만들었다. 현역가왕은 매회 트로트 가수들이 펼치는 치열한 경쟁과 그들의 가창력을 겨루는 무대로 많은 인기를 끌고 있다. 박서진은 이 프로그램을 통해 그의 음악적 색깔과 역량을 다시 한번 입증하며 트로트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다. 박서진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서 그가 느끼고 경험한 감정을 그대로 담아내는 작품으로 관객들과의 깊은 교감을 이끌어내고 있다. 그가 부른 한 곡 한 곡은 감동적이며 많은 이들에게 잊을 수 없는 순간을 선사했다. 이번 시즌에서 박서진의 연승은 단순한 우승에 그치지 않았다. 그의 성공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전통을 이어가면서도 새로운 시대와 맞물려 변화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여겨지고 있다. 박서진은 그의 음악을 통해 트로트의 매력을 더욱 확장시켜 나가고 있으며 이는 그가 단순히 뛰어난 가수로서의 능력뿐만 아니라 트로트 장르의 발전을 이끌어갈 아티스트임을 입증하는 순간이었다. 박서진의 연승을 이끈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감정의 표현이다. 그는 노래를 부를 때 그 가사의 의미와 감정을 섬세하게 전달하며 관객들과 깊은 연결을 이루어낸다. 그의 목소리에는 힘이 있으며 그 힘은 노래의 끝까지 이어지면서 관객들에게 감동을 준다. 그는 고음과 저음의 차이를 구분 짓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한 곡을 통해 감정을 하나하나 전달한다. 또한 그의 목소리는 감정의 변화에 맞춰 자연스럽게 변하며 이를 통해 관객들은 그의 무대에서 감동을 느낄 수밖에 없다. 박서진의 무대는 그 자체로 하나의 감동적인 이야기처럼 흐르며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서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다. 박서진이 현역가왕에서 연승을 이어갈 수 있었던 또 다른 중요한 요소는 그가 가진 끊임없는 열정과 노력이다. 그는 매회 무대에 올라가기 전에 철저하게 준비하며 그가 부를 곡을 자신만의 스타일로 소화해낸다. 그는 음악을 사랑하는 마음과 자신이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한 열정을 바탕으로 매번 더 나은 무대를 만들기 위해 노력한다.
박서진은 가창력뿐만 아니라 무대 위에서의 자기 표현력과 감정 전달 능력에서도 뛰어난 역량을 보여주며 그가 보여주는 진정성 있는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의 노력은 그를 지원하는 팀과의 협력에서도 잘 드러난다. 박서진은 팀원들과 함께 무대에 올라가기 전에 끊임없이 의견을 나누며 무대에 대한 고민을 공유한다. 그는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하지 않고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팀원들의 도움을 적극적으로 받는다. 이러한 협력은 그의 연승을 가능하게 했고 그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 주었다. 박서진은 이러한 협력의 가치를 잘 이해하고 있으며 무대 위에서 그가 보여주는 모습은 단순히 개인의 노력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그의 주변 사람들과의 유기적인 관계 속에서 가능했던 결과이다. 박서진의 성공은 그가 단순히 음악적인 역량을 갖추었기 때문만이 아니다. 그는 무대에서 관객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그들에게 감동을 전하는 방식을 잘 알고 있다. 그는 매 무대에서 자신만의 감정을 담아내며 그 노래가 단순한 가창을 넘어서 하나의 작품으로 완성될 수 있도록 노력한다. 박서진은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더욱 성장하고 있으며 그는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대화에서도 깊은 감동을 주고 있다. 그는 팬들에게 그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노력하며 그들의 기대에 부응하려는 진심 어린 자세를 보여준다. 박서진의 팬들은 그가 보여주는 성실함과 진정성에 매료되어 그와의 소통을 통해 더 큰 사랑과 응원을 보내고 있다. 박서진의 성공적인 연승 뒤에는 그를 진심으로 응원하는 팬들의 열정적인 지지가 있었다. 팬들은 그의 무대에서 전달되는 감정에 깊이 공감하며 그가 부르는 노래 속에서 자신들의 이야기를 찾기도 한다. 박서진은 이러한 팬들의 사랑을 잊지 않고 항상 감사한 마음을 전하며 그들의 기대에 보답하기 위해 더욱 노력한다. 그의 음악은 그가 부르는 가사 하나하나에 정성을 담아내며 팬들은 그에게 더욱 가까워진다는 느낌을 받는다. 박서진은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스타일로 음악을 만들어가고 있으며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그들의 사랑을 더욱 확실히 느끼고 있다. 박서진의 무대는 또한 그의 감정을 전달하는 데 있어 뛰어난 능력을 발휘한다. 그의 노래에는 그가 겪은 고난과 기쁨, 슬픔과 희망이 고스란히 담겨 있어 관객들은 그의 노래를 듣고 큰 감동을 받는다. 그는 자신의 감정을 음악을 통해 표현하며 그 과정에서 관객들은 그와 깊은 연결을 이루게 된다. 박서진은 무대에서 자신만의 방식으로 이야기를 전달하며 그가 부르는 노래 하나하나가 관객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고 있다.
그의 무대는 그 자체로 하나의 감동적인 이야기처럼 느껴지며 관객들은 그가 전하는 메시지에 더욱 공감하게 된다. 이번 시즌에서 박서진이 보여준 감동적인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다. 특히 박서진은 트로트 장르의 전통을 지키면서도 그만의 개성 있는 스타일로 현대적인 요소를 가미한 음악을 선보이며 이를 통해 트로트가 더 넓은 대중에게 사랑받을 수 있도록 기여하고 있다. 그의 음악은 세대를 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며 그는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상징이 되고 있다. 박서진은 그가 가진 음악적 역량을 통해 트로트의 미래를 더욱 밝게 만들어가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의 음악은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박서진의 성공은 그가 가진 능력과 노력의 결과일 뿐만 아니라 그의 음악을 사랑하는 많은 팬들의 지지와 응원이 있었기에 가능했다. 그는 앞으로도 음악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주고 그들이 감동할 수 있는 무대를 선보일 것이다. 박서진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아티스트로서 그의 음악 세계를 더욱 넓혀가고 있다. 팬들은 그의 앞날을 기대하며 그가 만들어갈 미래의 무대를 기다리고 있다.